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파괴적 버팀과 생산적 버팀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버티는 것 다 좋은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버티는 거에는 파괴적인 버팀이 있고 생산적인 버팀이 있죠. 파괴적인 버팀, 여기에 말려들면 자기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생산적인 버팀은 성공이라는 단 열매를 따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절차가 바로 버티는 기간이죠. 이것이 생산적인 것이냐 파괴적인 것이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파괴적인 버팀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다가 참을 인자를 넣어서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참는 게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서 파괴적인 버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계속 계속 당하면서 결국에는 끝없이 끝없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생산적인 버팀, 이 생산적인 버팀은 그 열매를 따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절차인데, 이때 이 생산적인 버팀을 도중에 그만둬 버리면 답이 없는 거죠. 어떤 분야에서든지 무언가 이룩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고단하고 어려운 역경을 이겨내는 버티기를 하신 거죠. 그래서 버티기가 파괴적인 버팀이 있고 생산적인 버팀이 있다. 이 두 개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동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게 그래 한번 버텨보자 라는 제목으로 동영상 올렸습니다. 상당히 곤궁한 상황에 계신 분의 내용을 토대로 그래 한번 버텨보자, 그래 한번 버텨보자 라는 제목으로 동영상 올렸는데, 거기에 한 분의 댓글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이분이 그 본명을 쓰신 것 같아서 김모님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살아있으니 모든 것을 느낄 수 있네요. 저도 삶을 포기하려고 몇 번 시도를 했다가 실패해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살아보려고요. 선생님 강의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도 힘내세요. 광고가 없어서 더욱 마음이 와닿습니다. 나약함이 다른 사람의 돈벌이 수단이 되는 걸 보고 우울했는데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을 주셨어요.
살아있으니 모든 것을 느낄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고, 삶을 포기하려고 몇 번이나 시도를 하셨는데 실패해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고 살아보려고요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고단하고 힘들고 얼마나 힘이 들으셨으면 그런 극단적인 시도를 하셨을까 생각하니 참 마음이 너무나도 안타깝네요. 하지만 지금 김모님의 말씀이 저도 이제 살아보려고요 라는 마음을 가지신 것에 대해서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 공공한 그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든 다시 힘을 내시려고 노력하는, 왜냐하면 주변에서 아무리 힘내라 힘내라 얘기해도 소용없는 거죠. 주변에서 힘내라 정신 차려 그런 말들은 더 힘들게 하고 더 아프게 하는데, 그런 주변의 어떤 따뜻한 위로, 그런 속에서 스스로 그래, 내가 한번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 내가 다시 이제 살아가야 되겠다 라는 스스로의 용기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스스로의 용기를 가지기 위해서 그 어려운, 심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그 상황을 본인이 조금씩 조금씩 이겨냈을 때 한 발 한 발 그 터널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터널의 끝은 항상 있는 거죠. 터널의 끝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 터널은 끝이 없는 터널이 되지만, 이 터널의 끝은 분명히 있다라고 확신을 하면서 그것을 대하게 되면 언젠가는 그 터널을 지나게 되고, 터널을 지났을 때 그 밝은 햇볕을 보면서 내가 저 터널에서 최선을 다했지, 저 터널 안에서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자, 근데 버티는 것, 여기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파괴적인 버팀이 있고 생산적인 버팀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를 하면, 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 파괴적인 버팀과 생산적인 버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누구인가에게 상처를 받고 아픔을 받고 너무나도 부당한 일을 당했어요. 이 말도 안 되는 부당한 일이고 말도 안 되는 상처와 아픔을 받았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 말도 안 되는 부당한 일을 당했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상처와 아픔이 있을 때 단호하고 당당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아무 소리 못하고, 아, 내가 참지 뭐, 나는 여기서 버티겠어. 참는 게 이기는 거야. 참어린 자를 마음에 새기면서 나는 이 상황을 참아낼 거야. 언젠간 좋은 날이 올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버티기에 들어갑니다. 그런 분들 상당히 많잖아요. 너무나도 부당하고 객관적으로 봐도 이거는 상처를 주려고 하는 게 의도적인 게 보이고 아픔을 주고 너무나도 명백한 배신이고 너무나도 명백한 부당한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왜 버티고 있죠? 그건 잘못된 교육에서 그런 거죠. 참는 게 이기는 것이다. 참아라, 참아라. 좀 참으면 좋은 날 온다. 그런 어떤 얘기를 듣다 보면, 아, 여기서 나는 버텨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파괴적인 버팀을 하게 됩니다. 파괴적인 버팀을 하면 할수록 본인의 삶의 퀄리티가 점점 점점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인간이 뭐 대단한 대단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인간은 그냥 한낱 동물뿐입니다. 동물일 뿐이죠. 그런 인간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 말도 안 되는 상처, 말도 안 되는 아픔, 말도 안 되는 부당한 일을 당하면서도 버티다 보면 자신의 삶의 퀄리티가 떨어지면서 삶의 의미가 점점 점점 없어지는 거죠. 삶의 보람이 점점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이 살아가는 자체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파괴적인 버팀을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이 바닥에 계속 계속 가라앉게 되면서 어느 순간 삶의 의미가 약해지고 이 살아가는 보람도 약해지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파괴적인 버팀을 했기 때문인 거죠. 누군가가 상처를 줬을 때, 누군가 아픔을 줬을 때 치고받고 싸우고 니 죽고 내 죽자 이게 아니라 상처를 줬는 사람에게 아, 이거는 상처가 됩니다. 이런 것은 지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아픔을 줬으면 아, 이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건 상당히 아픈 일이, 상대방이 아픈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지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이것은 부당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죄 짓는 건가요? 근데 너무나도 이런 얘기를 못하고 그냥 버티기만 하다 보니까 파괴적인 버팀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삶의 의미도 떨어지게 되고 삶의 보람도 떨어지게 되면서 점점 이 살아있는 것이 힘든 거죠. 그것이 바로 이 파괴적인 버팀을 오래 하신 분들의 특징일 수도 있습니다. 파괴적인 버팀. 단호하고 당당하게 맞서서 그 상황을 헤쳐나가려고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그래 내가 참자, 그래 내가 참자, 한 번 더 참자, 또 참고, 인간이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와르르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파괴적인 버팀이 되는 거죠. 자, 이런 파괴적인 버팀으로 우리가 곤궁한 상황에 처해져 있고, 구수에 몰려져 있는 상황에 처해져 있고, 삶의 의미도 잃어버린 상태, 삶의 보람도 잃어버린 상태에서 김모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도 이제 살아보려고요 라는 마음을 가지셨어요. 저도 이제 살아보려고. 삶을 포기하려고 몇 번 동안 시도했지만 실패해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살아보려고요 라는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다시 살아보겠다라는 마음을 강건하게 먹으셨는 거 큰 박수를 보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살아보려고 생산적으로 이제 발전적으로 살아보려고 하는데 내일 아침에 갑자기 확 바뀝니까? 다음 주에 갑자기 확 바뀌나요? 뭐 한 달 후에 갑자기 세상이 확 바뀌나요? 그렇지 않죠. 이상하게 오늘이 어제 같고 내일도 오늘 같을 것 같은 두려움. 내가 이렇게 노력하려고 하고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오늘은 어제와 같고 내일도 오늘과 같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본들 일주 후에 변화가 있을까? 한 달 후에 변화가 있을까? 내년에 변화가 있을까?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려고 하는 이 에너지, 열정을 쏟아본들 변화는 없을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힘이 빠지게 되죠. 하지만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생산적인 버팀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버티기죠. 이때 버티는 것은 바로 생산적 버팀입니다. 모든 그 생장 곡선을 보면요, 이 lag phase라 그러는데, lag phase가 있고 log phase가 있고 stationary death phase, 이렇게 뭐 이 성장 곡선이 있는데, lag phase라는 게 뭐냐면 이 어떠한 미생물이라도 어떤 환경에 넣어버리면 처음에는 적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라지 않습니다. 한참 자라지 않다가 완전히 적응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기하급수적으로 수가 늘어나게 되는데, 그걸 log phase라 그러는데, 이 lag phase가 지나야지만 그 다음에 log phase가 있어요. 처음부터 쭉쭉쭉쭉 자라는 거 없습니다.
제가 그 많은 동영상에 예를 든 것이 계단이죠. 계단. 계단식 상승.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 발전한 사람들, 무언가 이룩한 사람들은 과거를 이렇게 돌아보면 계단을 표현을 많이 합니다. 계단이 아주 중요한 그런 척도가 되는 거죠. 계단은 평평한 면이 있다가 갑자기 퓨 올라가잖아요. 수직으로. 수평으로 쭉 가다가 수직으로 퓨 올라가죠. 이 수평으로 되어 있는 이 공간, 이 공간에서 대부분 사람들이 나자빠져 버립니다. 왜냐? 평평하기 때문에 오늘이 어제 같고 내일이 오늘 같을 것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개미가 그 계단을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넓은 계단을 개미가 지나가는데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도 평평하잖아요. 위로 올라가지를 못하잖아요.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거잖아요. X축과 Y축으로 봤을 때 Y축이 발전, 성공의 그런 척도라고 한다면 개미가 아무리 열심히 열심히 움직여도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그 자리에 있잖아요. 계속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람들이 대부분 무너지게 됩니다. 일을 하다가 말아버리는 거죠. 왜 하다가 말죠? 아니, 오늘이 어제 같고 내일이 오늘 같고 다음 주가 똑같을 것 같고 1년이 지나도 변화가 없을 것 같고 막막한 이런 상황에서 도저히 발전이 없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우리가 필요한 것이 바로 생산적 버팀입니다. 생산적 버팀. 이때는 이를 악물고 버텨야 되는 거죠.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어느 날 갑자기 수직으로 올라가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 개미가 수평으로 쭉 가다가 한참을 가야 되죠. 한참을 가다가 딱 벽에 부딪혔어요. 이제는 수직으로 막 올라가는 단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경험을 한 번, 두 번 정도 해보신 분들은 삶의 묘한 법칙을 알게 되는 거죠. 이것은 명예든 권력이든 재력이든 다 비슷합니다. 시간을 쏟고 무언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만 시간의 시간을 쏟으라는 말도 있고, 재력을 위해서는 시간을 쏟아야 되고, 다 그렇잖아요. 인생 한 방 어디 있습니까? 처음부터 쭉쭉쭉 올라가는 거, 그거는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대부분이 합리적인 일들은 이런 평평한 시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수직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평평한 시기를 버티느냐 버티지 못하느냐, 바로 그것이 성공을 혹은 발전을 혹은 늪에서 벗어나는 그런 자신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단계라는 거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생산적 버팀인 거죠.
자, 그래서 이 파괴적 버팀, 생산적 버팀, 버티는 게 다 좋은 게 아닌 거죠. 이거는 분명히 잘못됐고, 이거는 분명히 부당하다. 그때 참는 게 이기는 거야. 이딴 소리 하게 되면 파괴적인 버팀이 됩니다. 파괴적인 버팀은 본인 자신의 퀄리티를 끊임없이 떨어뜨리게 되면서 동시에 삶의 의미도 삶의 보람도 없어지게 되고 아주 파괴적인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어떤 일을 도모하면서 내가 다시 힘을 내서 살아나가겠다 라는 마음을 먹었을 때 하루아침에 변화되지 않지만, 일주일 만에 변화되지 않지만 그 노력을 계속 기울이다 보면 어느 순간 늪에서 벗어나는 본인 자신을 느끼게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그동안 너무나도 수고하고 노력했던 본인 자신을 따뜻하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누가? 스스로. 그러다 보면 하루, 일주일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본인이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강해지면서 어느 날 평평했던 그 계단에서 수직 상승을 하는 날이 생긴다는 거죠. 그때 수직 상승을 하면서 그때 저 평평한 단계에서 나는 최선을 다했어. 정말 수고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모님의 댓글을 쭉 읽다가 파괴적인 버팀, 생산적인 버팀, 이 중요한 차이. 같은 버티는 거라고 해서 같은 게 아니죠. 잘못 버티면 파괴적이어야 되지만 우리가 꼭 필요할 때는 생산적인 버팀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파괴적인 버팀, 생산적 버팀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눴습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